우리는 지금 레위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예배의 규칙을 시행하는 레위인들을 부르는 그러한 말에서 나타난 성경입니다. 레위인도 아닌 우리 한국인들이 우리가 왜 레위기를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까? 게다가 레위기를 읽을 때 어떻습니까? 레위기는 절대로 쉬운 책은 아닙니다. 무겁습니다. 어렵습니다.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다가 포기하는 그 지점이 출애굽기 후반부 그리고 레위기인 경우도 많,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시대에 레위기를 묵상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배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만 하는 그러한 구원받은 예배자가, 예배자가 바로 나이기 때문에 레위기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성경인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시작은 그러기에 예배들을 소개하며 시작하는 것이죠. 또한 예배하는 자들의 삶은 하나님을 닮아야 하기 때문에 레위기는 하나님의 성품인 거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말씀에 이 거룩을 위한 한 규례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다라고 오늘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성도된 우리가 닮으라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너희는 깨끗게 하라라고 전하는 것이죠. 그리고 규례, 즉 지금 명령하고 전하고 있는 이 모든 말씀들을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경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히브리 성경을 보면 이 칠 절의 말씀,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라는 말은요, 거룩하다라는 말을 두 번이나 사용을 합니다. 그 한 번이 어디 있는가 하면 바로 깨끗하게 하다, 이 말이 거룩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러면 본문을 우리가 이렇게 읽어볼 수 있는 것이죠. 스스로 거룩하게 하여 깨끗할지어다. 이것은 너희가 스스로 거룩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혹은 너희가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깨끗할지어다, 이렇게 바꿔 사용해도 동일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깨끗하게 하다, 성결하게 하다, 거룩하게 하다, 이 모든 말은 동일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끗하게 해야 되는 이유, 거룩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이렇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스스로 거룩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왜냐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팔 절은 같은 말씀인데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규례를 지켜서 기억하여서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칠 절은 너희가 거룩하게 하라, 팔 절은 지켜 행하라. 그 목적이 바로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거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거하게 될 약속의 땅 가나안, 하나님의 약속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거룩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님 모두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거룩한 성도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거룩해야 할 줄 믿습니다. 레위기는요, 신약의 야고보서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의 별명이 무엇입니까? 행함의 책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레위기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레위기를 읽다 보면요, 빽빽하게 적혀있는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금해야 할 것들만 나타나기에 빽빽한 법전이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는 우리가 어떻게 행하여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예배자가 될 수 있는지를 강력하게 권하고 있는 우리의 행동 규례들을 말씀하고 있는 행함의 책인 것입니다. 너희는 거룩하게 하라. 그리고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전하는 것들을 보고 듣고 지켜 행하라. 왜냐하면 내가 바로 거룩한 하나님이며 너희가 나를 닮아서 거룩하게 되기 위하여 이 말씀들을 듣고 지켜서 행하여야 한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 전하시는 말씀, 거룩을 위하여서 우리가 해야 될 말씀이 무엇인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앞에 우리가 그 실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쉽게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비유를 통해서 일상에서, 일상에 나타나 있는 평범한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닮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읽을 레위기 본문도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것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거룩한 양을 드리고 거룩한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거룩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눈으로 볼 때 흠이 있는 것, 얼룩얼룩한 것, 상처가 있는 것들은 거룩하지 않다라며 눈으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 칠 절에서 구 절을 중심으로 말씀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룹니다. 일 절에서 육 절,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요, 완벽하게 두 개가 대칭을 이루는데요. 그 주제는 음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즉 음란하게 따르는 자, 이는 다른 말로 하면 간음한 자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바람을 피운 자라는 것입니다. 어떤 바람을 피웠습니까? 바로 영적인 간음을 행한 것입니다. 우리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할 것이다 라며 그들은 하나님과 약속을 했었죠. 다른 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신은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며 나는 그분만을 생각하며 그분만을 사랑하며 그분만을 섬기겠다라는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닌 다른 신들이 다른 것들을 향하여서 예배할 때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본문은 그것을 영적 간음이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차마 읽기도 민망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간음이라는 말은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혼인이 파기된 자, 다시 말해서 관계가, 믿음이 깨어진 것이죠. 그럼 결혼식 때, 우리도 결혼할 때 했던 약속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책임지고 너도 나를 책임지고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서로만을 사랑하겠다라고, 이와 같은 약속들이 지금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읽을 때는요, 우리가 조금은 편하게 읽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마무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모든 약속들을 가나안 땅의 입성과 또 그곳에서 누리게 될 모든 은혜와 복이 이제 끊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계를 끊겠다, 백성 중에서 끊겠다라고 전하는 것이에요. 모든 약속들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 절에서 십육 절을 통해 보면 그냥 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간음하고 결혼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육적인 간음함을, 그러한 음란함을 행하게 되었을 때 얼마나 참혹한 죄악들이 나타나는지를 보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육적인 간음이 서로를 향한 믿음을 저버리고 사랑을 저버리고 관계를 깨어버리는 것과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영적인 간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어뜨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즉결 심판이 가능한 음행의 죄와 동일하다라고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영적인 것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러한 말씀들이 나와 상관없는 것 같습니까? 나는 육적으로도 거룩하고 성결하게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고 또 다른 신을 섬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성경을 읽으며 휴, 다행이다, 이것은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다 라며 훅 하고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돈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을 좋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을 섬기게 되고 내 삶의 주인됨을 염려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사실 돈이, 재물이 이미 나의 주인이 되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지금 이 재물을 누가 저울질합니까? 이 자리에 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있어야 하는 자리인데 하나님께 당연히 예배드려야 하는데 그 재물을 위하여 고민하며 예배를 포기하는 일들이 우리가 삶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생각이 아닌 재물을 생각하고 재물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오늘 전하는 영적 간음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앉아있고 하나님보다 예배보다 먼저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며 지금 나는 영적 간음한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위해서 스스로 깨끗이 행하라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우리가 처음 그 마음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적 간음과 육적 간음을 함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멀리하는 것은 스스로를 깨끗이 하고 거룩을 위한 행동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우리의 마지막 부르심이 있는 그날까지, 마지막 그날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소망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스스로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나의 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는지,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고 날마다 고백하고 그 사랑하고 그 사랑을 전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매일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그 믿음을 지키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